캔디, 캔디, 너 왜 거기 올라왔어? 캔디, 응? 캔디, 가자. 캔디 가자. 캔디 가자. 캔디, <laughs> 가자. 가자. 밥 줘? 밥 줘? 밥 줘? 가자. <laughs> 루이, 일로 와. 캔디, 배고파?
네.
루이, 배고파? 배고파? 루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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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줘?
네.
캔디, 밥 줘? 자, 밥 먹자. 엄마 밥 줄게. 음, 자, 밥그릇에 밥이 있습니다.
네. 네. 그렇다면 황교안 대행의 팬클럽 황대만은 어떤 생각으로 지지를 하고 있는지 그 얘기 듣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
청렴결백하고 깨끗한 사생활, 어, 그리고 검사로서의 삶을 사는 동안에도 어, 굉장히 모범적인 아, 저런 분이 되시면 나라의 훌륭한 지도자.
어후, 밥을 줄 수가 없다.
이 교수님, 지금 방금 인터뷰는 이제 황대만의 대표인 백도환 대표였고요.
기다려봐. 음.
거기 이제 팬클럽의 간사분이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.
자, 이렇게.
황교안 권한대행이 대선에 꼭 출마할 거라고 믿고 회원 중에는 황 권한대행이 만약 불출마한다면 공관, 공관에 찾아가서 출마를 요청하겠다는 사람도 반드시 나와야 된다는 지금 그런 입장인가 봐요.
<laughs> 기다려봐. 기다려봐. 루이도 줘야지. 어우, 루이도 줘야지. <laughs> 루이. 어우. 야, 너만 먹으면 어떡해. 루이도 줘야지. 엄마 이거 사진 찍느라고. 아이, 자식. 어머, 눈에 묻었다. 자, 이렇게. 오늘은 너희들 밥 먹는 거 찍어줄게. 캔디야, 이렇게 엄마 보고 먹어봐. 어, 자, 옳지. 응. 자, 우리 캔디하고 루이는 하루에 한 번씩 <laughs> 캔에다가 밥을 비벼주는데 이 정도로 열광적으로 밥을 먹습니다. 음, 캔디하고 루이의 사이즈를 보면 캔디가 훨씬 작은데 먹는 거는 우리 캔디가 더 잘 먹어요.
안 되겠지만은 만약에 기각이 됐을 경우에 그래서 대통령이 어,
네.
어찌나 잘 먹는지
내년 이월 이십오일까지 이십사일까지 그 직위를 유지하면서 대통령이 만약에 대선을 강행하게
네.
루이는.
될 경우에는 황 총리, 황
예.
<laughs>
권한대행이 출마를 마음을 낼 수도 있겠죠.
네. 네.
그래서 현실적으로 보면 이게 뭐 저는 특정 누구 이러다 보면 황 대행한테는 더 불리한 돼버리겠습니다만 지금 보니까요 오히려 이 대안 쪽 대안이 홍준표 지사 쪽으로 좀 가지
정말 맛있게 잘 먹죠? 오늘의 먹방이네요. <laughs> 아우,
네.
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네요.
이게 제 생각을 읽으셨어요. 지금 홍준표 지사 얘기를 딱 하려고 했는데 지지율 잠깐 보여드릴게요. 대선 주자 지지, <clears throat> 지지율 이십칠 날 리얼미터가 발표한 지지율입니다. 지금 문재인 전 대표는 뭐 계속해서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 그 이후의 주자들 좀 볼 필요가 있어요.
어디 이렇게?
황교안 대행과 홍준표 지사에만 좀 중점을 볼까요? 지금 저 수치상으로 보면 황교안 대행이 앞서는 건데 <clears throat> 여론, 여론조사라는 게 추세가 중요하잖아요.
<laughs>
그래서 황 대행 지지율이 이월 둘째 주에는 십오 점 삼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.
와, 진짜 우리 애기들 잘 먹죠?
그런데 이월 셋째 주 십사 점 팔, 그리고 넷째 주 이월 이십일 날 발표된 십 점 구 하락세고, 홍 지사는 오히려 유승민 전 새누리당 의원보다 지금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앞선 삼 점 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
근데 제 생각에는 스핑크스 고양이가 일반 고양이들보다 좀 밥을 많이 먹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먹성이 진짜 좋아요.
그래서 그럴까요? 황 소장님께 이거 하나 말씀드려볼까요? 홍준표 지사 측 관계자가 홍 지사가 대선 출마 공식 선언하면 곧바로 두 자릿수 지지율 기록할 것이다.
<laughs> 아니면 얘네들 사이즈가 좀 큰 걸까요? 그럴 수도 있고요.
여당 관계자도 당내 기반이 부족한 황 대행에 비해서 유리한 게 사실. 아마 지금 자유한국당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
밥 줄 때 되면 밥 달라고 쫓아와서 아까처럼
말씀해 주시죠. 예, 홍준표 지사가 이전에 그 이 새누리당 대표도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?
하곤 하죠. <laughs>
그렇기 때문에 당내 기반도 있고요. 또 새누리당에서 그 공격적인 영변에 그 기관 단순법 이렇게 말솜씨를 가지고 계시잖아요.
자, 오늘의 먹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그리고 상당히 나온 공격.
감사합니다.